I 이 o 집에 가야지. w I don't k n o 랑 I don't know. 아 d 아 n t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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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가여간 사람들이 책임감이 없어요. 왜요, 할머니? 이 노란 표시 보이니? 네. 여기 너무 오래 있었단 뜻이란다. 그래서? 그래서요. 안락사라는 것을 하는데 말이야. 안락사가 뭐예요? 그게 그러니까. 안락하게 죽는 거예요? 비슷하기는 한데. 근데 안락하게 죽는 걸왜 의사 선생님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나 봐. 메이블도 딱 조만할 때는 이 엄마가 데려왔지. 메이블도 이렇게 작았었구나. 그럼 10년이 지나면 메이블처럼 되겠네. 글쎄, 메이블만큼 살수 있을까? 어려운 거죠? 음, 메이블은 많은 보살핌을 받았으니까. 제인과 우리가 돌봐온 것처럼 말이야. 뒤도 똑같이 뒤죽박죽 어쩌면 비슷할지도 몰라 감은 듯 반만 뜬 녹색의 눈은 글쎄 또 처음 보는 색깔 베리티 얘가 어떻게 보이니? 매일 밤 우다닥 놀지, 만나보기 전엔 알수 없지, 똑같이 누워 잠만 잘 지도. 여서 시작해 새로운 모습들 만나 처음에서 마주한 옛 기억들 잊을 필요 없고 비하지도 말고 다정했던 고양이들 떠올려도 돼. 디... 어떻게 할까? 저기요. 음왜 그러니? 이 고양이 우리가 데려갈게요. <웃음> 정말? 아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laughs> 전화 드렸었어요. 애그이터요. 알맞기인것같아요어 <laughs> 머리 쓰구나. 잠깐만 기다리렴 우리 <laughs> 네 아빠한테 전화 좀 할게. 어.